네, 안녕하세요. 정조커입니다. 오늘은 기사단 보스전, 지난번하고는 좀 다르게, 지난번에는 코제라고 고서 써가지고 뭐 디버프 풀고 랭크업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운영을 했었는데, 이번에는 아예 그냥 딜로 찍어 누르는 식으로 관통 세 개 요렇게 데려가가지고 관통 요리까지 먹고 플레이를 해볼게요. 우선 노멀부터 차례로. 노멀, 하드 두 개 다 첫 턴 킬 낼 거예요. 여기서는 하우저 거 이거 두 개 먼저 써버리면은 그 뭐냐 엘, 호크엘리 거 요거 관통 스킬 쓸 때 팔 두 짝이 잘라, 잘리기 때문에 요거 하나 아끼고 그냥 부식 넣고 요렇게. 그래서 천백구십칠 점 적어놔야겠다. 천백구십칠. 이제 하드. 하드 같은 경우도 똑같이. 익스에서는 장비를 좀 바꿔줘야 돼요. 이 엘리가 익스에서는 너무 물몸이어가지고 여기서는 부식딜 넣지 말고 바로 그냥 하우저 두 개 쓰고 엘리 거 쓰고 마지막에 헬블. 천육백구십사 점.
이러면은 이천팔백구십일 점이니까 삼천백십 점 정도? 그렇게 먹어야 되네. 익스에서는 엘리 장비를 그냥 생철로, 아, 우선 하우저가 엘리 거 지금 관통작 돼 있는 거를 빼가고, 관통이 이게 조금 애매한 관통이긴 한데 요거 빼가고, 그 다음에 엘리는 생철. 얘가 좀 버텨야 돼요. 너무 녹아가지고. 요렇게 해서 익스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. 여기서는 <clears throat> 부식을 좀 아껴야 돼요. 헬블이 두 번째 턴에 꼭 무조건 나와주는 게 좋고, 처음에 우선 딜을 다 때려 박을 건데, 음, 뽀록이 중요해. 이러면 팔, 피가 되게 간당간당하게 남거든요. 아, 간당간당이라 어, 팔의 피가. 그 다음에 이제 딱 본체 피도 헬, 아, 이러면 망하지. 하필 또 얘한테 이러면 카드 합쳐가지고, 음, 버리고, 아, 아무것도 쓸 수가 없어. 이거 써버리면은 안 나왔네요. 이러면 포기. 가, 과감하게 포기. 두 번째 턴에 무조건 헬브리 한 장 나와야 돼. 그래가지고 일 패를 마무리를 해줘야지.
똑같이. 나와라. 나왔다. 이러면 헬블로 마무리하고 쓰잘데기 없는 카드들 다 버리고. 어? 힐도 넣을 수 있겠다. 잠깐만. 힐 넣고. 부식도 잘 나왔고. 이쪽으로 합쳐놓을까? 팔뚝이 안 떨어져 나가야 되는데 부식 한번 그냥 빼버리자.
今ここに降臨せよ。
아, 너무 아파. 진짜 그만 때려. 피가 이 정도니까 이거 양쪽 팔이 다 뜯기면 안 되니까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
今ここに降臨せよ。
그렇지. 삼천삼백육십 점, 육십일 점. 이렇게 하면은 육천이백오십이 점. 이렇게 해서 기사단 모든 보상 다 탈 수 있죠. 이 육천 점 넘으니까. 그냥 뭐 특별한 공략이라기보다는 이런 식으로도 깰 수 있다라는 거를 한번 찍어보고 싶었어요. 음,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